네, 최인원입니다. EFT와 확언으로 몰입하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몰입하게 해주는 즉석 EFT인데요. 첫 번째 주제는 자기의심 및 열등감. 자기의심이나 열등감이 있으면 몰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의심 및 열등감을 지워주는 즉석 EFT를 준비해 왔는데요. 너무 심각한 자기의심이나 열등감이 있으면 이건 사실 전문가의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즉석 EFT는 완전한 치료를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맛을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거니까. 즉석 EFT 들으면서 이 내용을 나한테 맞게 더 바꾸고 싶으시면은 나한테 더 맞게 바꿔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부족하다 느끼면 즉석 EFT를 몇 번 더 반복해서 따라 하셔도 됩니다. 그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기 의심 및 열등감을 지워주는 즉석 EFT를 하기 전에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원래 이걸 완전히 치료하려면은 내가 왜 자기 의심과 열등감을 갖게 되었나 하는 중요한 사건들을 찾아서 그걸 지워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렸을 때 내가 집이 너무 가난해서 이런 내가 너무 싫었고 비참했다. 그래서 내가 열등감을 많이 느꼈다. 그러면은 그 기억을 찾아서 지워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어렸을 때 발표를 망쳐가지고 엄청나게 창피를 당하고 그 뒤로부터 내 자신이 너무 싫어졌다. 그러면 그때 발표에서 말아먹었던 그 기억을 EFT로 지워야 됩니다. 자기 의심 및 열등감을 완전히 제대로 치유하려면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방송에서 그걸 다 그렇게 맞춰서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조금 일반적인 걸로 가지고 왔고요. 일단 듣고 따라 하시고 나한테 더 맞게 바꿔주셔도 되고, 하다 보면 이 관련된 기억이 떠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즉석 EFT 해보겠습니다. 비록 나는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의심이 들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비록 나 같은 것은 이런 것을 할 자격도 능력도 없다고 느끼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비록 나는 도저히 나를 믿을 수가 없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나 같은 건 이런 것을 할 자격도 능력도 없어. 나는 도저히 나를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나 같은 것이 이런 것을 할 자격도 능력도 없어. 난 도저히 나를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 나 같은 것은 이런 것을 할 자격도 능력도 없어. 나는 도저히 나를 믿을 수가 없어. 나는 이런 거 못해. 나는 이런 거 안 돼. 나는 이런 거 못해. 나는 이런 거 안 돼. 예. 부족하면 이걸 몇 번 더 하셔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심호흡 3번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자기의심 및 열등감을 지워주는 즉석 EFT를 했는데, 제가 확언도 준비해 왔거든요. 이렇게 EFT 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자기한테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같이 따라해 보시죠. 잘 하니까 믿는 게 아니라 믿어주니까 잘하게 되는 거다. 나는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나를 믿는다. 잘 하니까 믿는 게 아니라 믿어주니까 잘하게 되는 거다. 나는 잘할 수 있을 때까지 나를 믿는다. 잘 하니까 믿는 게 아니라 믿어주니까 잘하게 되는 거다. 나는 잘할 수 있을 때까지 나를 믿는다. 나는 잘할 수 있을 때까지 나를 믿는다. 그 다음에 할 즉석 EFT는 자기 비난 및 수치심입니다. 뭔가 틀리거나 잘못되면은 자기를 엄청나게 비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걸 너무 부끄러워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몰입이 안 됩니다. 몰입하는 분들은 뭐 자기 비난 수치심이 그렇게 크지 않죠. 조금 생겨도 금방 털어내고. 근데 몰입이 안 되는 분들은 뭐 하나 실수하거나 틀리면은 자기 비난 수치심이 너무 커서 그게 자기를 압도합니다. 그러니까 몰입이 전혀 안 됩니다. 자기 비난 수치심은 몰입하기 위해서 반드시 제거해 줘야 되는 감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을 해주는 즉석 EFT 준비해 왔고요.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예. 비록 나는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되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비록 나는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되고 너무 싫고 부끄럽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비록 나는 실수하거나 실패할 때마다 이런 내가 용납이 안 되지만 깊이 완전히 나를 받아들입니다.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돼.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되고 너무 싫고 부끄러워. 실수하거나 실패할 때마다 이런 내가 용납이 안 돼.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돼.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되고 너무 싫고 부끄러워. 실수하거나 실패할 때마다 이런 내가 용납이 안 돼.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돼. 실수한 내가 용서가 안 되고 너무 싫고 부끄러워. 실수하거나 실패할 때마다 이런 내가 용납이 안 돼. 틀린 내가 너무 싫어. 잘못하는 내가 너무 싫어. 이런 내가 너무 부끄러워. 절대 용납할 수가 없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실수한 내가 너무 싫어. 실수한 내가 용납이 안 돼. 틀린 내가 너무 싫어. 틀린 내가 용납이 안 돼. 너무 싫고 부끄럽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지구멍에라도 들어가서 숨고 싶어. 이런 내가 너무 싫어. 죽고 싶을 만큼 부끄러워. 이런 내가 용납이 안 돼. 지나친 자기 비난 수치심은 몰입을 오히려 떨어뜨리고 몰입의 적입니다. 반드시 EFT에서 지워주셔야 됩니다. 확언도 준비해왔는데 확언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예. 저는 자기 비난 심한 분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나부터 나한테 친절해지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남한테 못하는 말은 나한테 하지 마세요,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자기 비난이나 수치심이 큰 분들은 이런 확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나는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부터 내 편이 되자. 나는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부터 내 편이 되자. 나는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부터 내 편이 되자. 나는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는 나에게 내 편이 되자.
나는 나부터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는 나에게 내 편이 되자. 나는 나에게 친절해지자. 나는 나에게 내 편이 되자. 심호흡 세 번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즉석 EFT 2개 했는데요. 이런 즉석 EFT 쭉 따라 하시면서 내가 몰입하는 느낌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한번 쭉 확인을 해 보시죠. 예. 제가 여러분들 상담하고 치유해 드리면서 몰입이 안 되는 여러 가지 공통적인 원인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뽑아온 거니까 꼭 내 문제와 부합하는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따라 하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 내가 왜 몰입이 안 되는지도 이해가 많이 될 겁니다. 예. 제 방송 들으시면서 더 많은 분들이 더 몰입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